3. 법을 보는 이는 여래를 본다. 부처님께서 라자그리아 밖 죽림정사에 계실 때였다. 왁갈리라는 비구가 라자그리아에 있는 어떤 도공의 집에서 앓고 있었다. 병이 날로 위독해 회복하기 어려웠다. 그는 곁에서 간호하고 있는 수행자를 불러서 말했다. 수행자시여, 미안하지만 부처님께서 계시는 죽림정사에 가서 부처님께 제 말을 전해주었으면 고맙겠습니다. 내 병은 날로 더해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원으로 부처님을 한번 뵙고 예배를 드렸으면 싶은데 이 몸으로 죽림정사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제 뜻을 부처님께 아뢰어 주십시오. 간호하던 수행자는 부처님을 찾아가 왁갈리의 소원을 전해 올렸다. 부처님께서는 그 길로 성 안에 있는 도공의 집으로 오셨다. 왁갈리는 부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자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앓는 몸을 뒤척였다. 부처님께서 왁갈리의 머리맡에 앉아 뼈만 앙상하게 남은 그의 손을 잡고 일어나지 못하게 한 다음 말씀하셨다. 왁갈리여, 그대로 누워있거라. 일어날 것 없다. 병은 좀 어떠냐? 음식은 무얼 먹느냐? 왁갈리는 가느다란 소리로 말했다. 부처님이시여, 고통은 심하고 음식은 통 먹을 수가 없습니다. 병은 더하기만 하여 소생할 가망이 없습니다. 왁갈리여, 너는 어떤 후회되는 일이나 원통하게 생각되는 일은 없느냐? 부처님이시여, 저는 적지 않은 후회와 원통하게 생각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부처님을 찾아가 뵙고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것이 후회되고 원통합니다. 이 말을 들은 부처님께서 정색을 하고 말씀하셨다. 왁갈리여, 이 썩어질 몸뚱이를 보고 예배를 해서 어쩌자는 것이냐? 법을 보는 사람은 나를 보는 사람이요, 나를 보는 사람은 법을 보아야 한다. 그러므로 나를 보려거든 법을 보아라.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신체를 영원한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덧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신체는 덧없는 것입니다.
느낌과 생각과 의지작용과 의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것도 덧없는 것입니다. 와깔리여, 덧없는 존재는 괴로움이다. 괴로운 것은 주체가 없다. 또 덧없는 것에는 나와 내 것이라고 할 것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 이와 같이 봄으로써 내 제자들은 신체와 느낌과 생각과 의지작용과 의식을 싫어하고 욕심을 떠나 해탈하고 해탈의 지혜가 생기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와깔리는 지혜의 눈을 떴다. 자바함 발가리경. 4. 복 짓는 사람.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서 많은 대중을 위해 법을 설하고 계실 때였다. 그 자리에는 아니룻다도 있었는데 그는 설법 도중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설법이 끝난 뒤 아니룻다를 따로 불러 말씀하셨다. 아니룻다여, 너는 어째서 집을 나와 도를 배우느냐? 생로병사와 근심 걱정의 괴로움이 싫어 그것을 버리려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너는 설법을 하고 있는 자리에서 졸고 있으니 어떻게 된 일이냐? 아니룻다는 자기 허물을 크게 뉘우치면서 부처님께 말씀을 올렸다. 이제부터는 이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는 부처님 앞에서 졸지 않겠습니다. 이때부터 아니룻다는 밤에도 자지 않고 뜬 눈으로 정진하다가 마침내 눈병이 나고 말았다. 부처님께서 타이르셨다. 아니룻다여, 너무 애쓰면 조바심과 어울리고 너무 게으르면 번뇌와 어울리게 된다. 너는 그 중간을 취하도록 하라. 그러나 아니룻다는 부처님 앞에서 졸지 않겠다고 맹세한 일을 상기하면서 타이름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아니룻다의 눈병이 날로 심해지는 것을 보시고 부처님께서는 의사 지와가에게 아니룻다를 치료해 주도록 당부하셨다. 아니룻다의 증세를 살펴본 지와가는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아니룻다님이 잠을 좀 자면서 눈을 쉰다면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만 통 눈을 붙이려고 하지 않으니 큰일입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아니룻다를 불러 말씀하셨다. 아니룻다여, 잠을 좀 자거라. 중생의 육신은 먹지 않으면 죽는 법이다. 눈은 잠으로 먹이를 삼고, 귀는 소리로 먹이를 삼으며, 코는 냄새로, 혀는 맛으로, 몸은 감촉으로, 생각은 현상으로 먹이를 삼는다. 그리고 여래는 열반으로 먹이를 삼는다. 아니룻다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그러면 열반은 무엇으로 먹이를 삼습니까? 열반은 게으르지 않는 것으로 먹이를 삼는다. 아니룻다는 끝내 고집을 버리지 않았다. 부처님께서는 눈은 잠으로 먹이를 삼는다고 말씀하지만 저는 차마 잘 수 없습니다. 아니룻다의 눈은 마침내 앞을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애써 정진한 끝에 마음의 눈이 열리게 되었다. 육안을 잃어버린 아니룻다의 일상생활은 말할 수 없이 불편했다. 어느 날 해진 옷을 깁기 위해 바늘귀를 꿰려 하였으나 꿰 수가 없었다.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세상에서 복을 지으려는 사람은 나를 위해 바늘귀를 좀 꿰어 주었으면 좋겠네. 이때 누군가가 그의 손에서 바늘과 실을 받아 해진 옷을 기워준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부처님인 것을 알고 아니룻다는 깜짝 놀랐다. 아니, 부처님께서는 그 위에 또 무슨 복을 지을 일이 있으십니까? 아니룻다여, 이 세상에서 복을 지으려는 사람 중에 나보다 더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6가지 법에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6가지 법이란 보시와 교훈과 인욕과 설법과 중생제도와 더 없는 바른 도를 구함이다. 아니룻다는 말했다. 여래의 몸은 진실한 법의 몸이신데 다시 더 무슨 법을 구하려 하십니까? 여래께서는 이미 생사의 바다를 건너셨는데 더 지어야 할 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다, 아니룻다여. 네 말과 같다. 중생이 악의 근본인 몸과 말과 생각의 실행을 참으로 안다면 결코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중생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나쁜 길에 떨어진다. 나는 그들을 위해 복을 지어야 한다. 이 세상의 모든 힘 중에서도 복의 힘은 가장 으뜸이니 그 복의 힘으로 불도를 성취한다. 아니룻다여, 너도 이 6가지 법을 얻도록 하라. 비구는 너와 같이 공부해야 한다.
증일아함경 역품. 5. 바다의 진리. 부처님께서 사와띠의 녹야원에서 500명의 비구와 같이 계실 때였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바다를 좋아한다는 젊은이를 만나 물으셨다. 바닷속에는 무슨 신기한 것이 있기에 너희들은 바다를 그렇게 좋아하느냐? 젊은이는 대답했다. 바닷속에는 8가지 처음 보는 법이 있으므로 저희들은 거기서 즐깁니다. 첫째, 큰 바다는 매우 깊고 넓습니다. 둘째, 바다에는 신비로운 덕이 있는데 4개의 큰 강이 각각 500의 작은 강과 합쳐서 바다로 들어가면 그것들은 본래의 이름을 잃어버립니다. 셋째, 바다는 모두 똑같은 한 맛입니다. 넷째, 드나드는 조수가 그 때를 어기지 않습니다. 다섯째, 여러 중생들이 그 속에서 삽니다. 여섯째, 바다는 어떠한 것을 받아들일지라도 비좁아지지 않습니다. 일곱째, 바다에는 진주와 같은 여러 가지 진귀한 보석이 있습니다. 여덟째, 바다에는 금모래가 있고 4가지 보배로 된 수미산이 있습니다. 여래의 법에는 어떤 것이 있기에 비구가 그 안에서 즐깁니까? 내게도 8가지 처음 보는 법이 있어 비구가 그 안에서 즐기고 있다. 첫째, 내 법 안에는 계율이 갖추어져 있어 방이란 행이 없다. 그것은 저 바다처럼 매우 깊고 넓다. 둘째, 세상에는 4가지 계급이 있지만 내 법 안에는 마치 4개의 강이 바다에 들어가면 한맛이 되듯이 도를 배우게 되면 그들은 이전의 이름이 없어지는 것과 같다. 셋째, 정해진 계율에 따라 차례를 어기지 않는다. 넷째, 내 법은 결국 똑같은 한맛이니 팔정도가 그것이다. 다섯째, 내 법은 갖가지 미묘한 법으로 가득 차 있다. 바다에 여러 중생들이 사는 것처럼 비구는 그것을 보고 그 안에서 즐긴다. 여섯째, 바다에 온갖 보배가 있듯이 내 법에도 온갖 보배가 있다. 일곱째, 내 법 안에는 온갖 중생이 집을 떠나 머리를 깎고 법복을 입고 도를 닦아 열반에 든다. 그러나 내 법에는 더하고 덜함이 없다.
바다에 여러 강이 들어와도 더하고 덜함이 없는 것과 같다. 여덟째, 큰 바다 밑에 금모래가 깔려있듯이 내 법에는 헤아릴 수 없는 갖가지 삼매가 있다. 비구는 그것을 알고 즐기는 것이다. 젊은이는 감탄했다. 거룩하십니다, 부처님. 여래의 법 가운데 처음 보는 법들은 바다의 그것보다 100배, 1000배 뛰어나서 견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인의 8가지 길입니다. 부처님께서 그를 위해 차례로 법을 말씀하셨다. 보시를 하고 계율을 지키면 천상세계에 태어날 수 있다고 가르치셨고, 탐욕은 더럽고 번뇌는 큰 재앙이므로 그것을 벗어나는 것이 가장 훌륭하다고 가르치셨다. 그리고 그의 마음이 열리고 의심이 풀린 것을 보시고 괴로움과 그 원인과 없앰과 없애는 길 등의 4가지 진리를 말씀하셨다. 증일아함경, 팔란품.
BTN 라디오.